자치연이 뭐야? 마을 만들기가 도대체 뭐야? 제가 이게 답을 확 못한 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 교육을 통해서 시민 스스로 함께 해가지고 토의하고 서로 의논해가지고 시민 스스로 이 좋은 방안을 찾는 것이 시민 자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시간을 이 수원 시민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활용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주민자치센터에서 원래 할 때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경청하는 스타일이었는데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현재 이 교육 과정을 밟고 나서 변화가 된 것은 의문점이 많아졌고 질문을 많이 하게 됐으며 어떠어떤 점에 문제점이 많이 생겼고 이러이러 해주십시오라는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수원 시민이 적극적으로 행정에 참여하고 어, 스스로 시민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교육과 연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관심, 전체 전반적인 조경이나 어, 거리 가꾸기, 환경 정화 이런 것들을 활동하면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주민들이 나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전에는 상처받았을 때는 그냥 상처로 끝나고 그랬, 그랬지만 지금 이 교육을 받고 나서는 사람들과 더욱더 어, 내가 그럴수록 더 소통도 하고 한 발짝 제가 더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되었습니다.
페이스북에 있는 홍보문을 보고 지속가능이라는 말 자체를 처음 들었다니까요. 한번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함도 같이 느끼면 해소해야 되고 좋은 점은 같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태까지는 불편하면 그냥 참으면 됐고 우리가 그동안에 숨죽여야 됐던 부분이었던 거죠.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을 다시 여기서 가르쳐주는 게 아닌가.
주민자치조직이 뭔지 사실은 잘 모르는데 막상 와서 봤더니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에 대한 이야기들과 알게 됐어요. 어, 감성토론이라고 해서 주제부터 그다음에 진행 이런 모든 부분을 참여자들이 직접 어, 어, 하는 거지 뭐 사회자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조절하거나 조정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는 것들을 알게 됐고, 그래서 아, 더 참여를 해야 되겠구나.
시민에 의해 만들어가는 수원시, 그 시민의 역량을 어떻게 높일 건가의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문제를 제시하고 본인들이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교육합니다. 또는 다른 지역에 잘 되고 있는 주민자치위원들을 벤치마킹해서 그것도 또 자기 지역에 적용해보고 하는 종합적인 과정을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시민의 삶에 관련된 시정을 펼칠 때 어떤 문제가 제기되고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가를 시민의 관점에서 연구하고 또 그러면서도 풀어갈 수 있는 실질적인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게 우리 시정연구원의 역할입니다.